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홍성철 교수님이 코람데오닷컴이라는 사이트에 지난 오월 삼일에 올리신 칼럼의 내용입니다. 국민일보와 코디연구소가 지엔컴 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기독교에 대한 대국민 이미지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전체 응답자 중에 기독교 개신교를 이야기합니다. 개신교를 신뢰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십팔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일 점 구 퍼센트는 개신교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응답자 중에 비기독교인이 개신교를 신뢰한다고 이야기한 퍼센트지는 팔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더 재밌는 것은 개신교인들, 교회를 다니는 혹은 신앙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개신교인들 중에 기독교를 신뢰한다는 비율이 육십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점 오 퍼센트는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 개신교를 신뢰하지 못한다라고 답을 한 겁니다. 예수는 좋지만 교회는 싫다고 얘기했던 어떤 분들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한국의 삼 대 종교에 대한 호감도 조사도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복수 대답이 가능한 질문이었는데 천주교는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고, 불교에 대해서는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개신교에 대해서는 이십오 점 삼 퍼센트만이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답을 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개신교가 신뢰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질문에 오십 점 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교회 지도자들이 지금보다 더 윤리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답을 했고요. 삼십 점 사 퍼센트가 교인들이 너무 배타적이고 독선적이다.
이십팔 점 구 퍼센트가 재정이 지금보다 더 투명해져야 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십육 점 이 퍼센트는 지도자들 말고 교인들이 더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서 다시 생각해 보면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이나 성도들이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윤리적이지 못하고 교만하고, 그래서 팔십이 퍼센트의 국민들이 개신교를 신뢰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비록 표본조사지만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이 개신교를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국민의 불신이 뭐 복음의 내용이 이상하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교회 지도자들을 비롯한 교인들의 윤리적이지 못한 삶 때문이라는 사실은 성도들의 삶, 언행에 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게 만듭니다. 모름지기 종교, 특히 뭐 이단이나 사이비, 미신 이런 것 제외한 고등 종교라고 하면 세속보다 월등히 높은 윤리와 도덕을 종교 본연의 가치만큼 중요하게 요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윤리와 도덕은 세상과 종교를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다리입니다. 이 윤리와 도덕에서 개신교 성도들이 탁월함을 보여주지 못하고 추락 내지는 타락하고 있고 개신교의 참된 가치도 폄하되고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예수님의 복음이 저질 싸구려 사이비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가 꽉 막혔습니다. 대한민국 사회 안에서 개신교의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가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님과 복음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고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사시던 시대, 초대교회 시절에도 예수님과 복음은 세상으로부터 제대로 이해받지 못하고 외면당했습니다. 외면당하는 수준을 넘어서 사회의 기생충처럼 박멸의 대상으로 취급받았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당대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또 백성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고난받고 박해받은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결국에 가짜 증인과 불법적인 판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으로 십자가에서 사형을 당하셨습니다.
부활과 승천, 성령의 임재와 제자들의 변화 등으로 이어지는 초대교회의 격한 변화의 역사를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과 성도들의 삶의 변화를 보고 예수님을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고 신앙 공동체는 성장했습니다. 성도들의 삶과 초기 신앙 공동체의 성장을 보여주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나 이러한 성령의 역사와 신앙 공동체의 성장에도 불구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 사회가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의 그 신앙 공동체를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박해가 더 심해졌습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자랑하던 스데반 집사는 예루살렘 공회 앞에서 자기를 변론하다가 흥분한 군중들에 의해서 성 밖으로 끌려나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교회에 대한 박해의 기록을 같이 봅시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이 사울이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새 사람 된 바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박해로 인해서 성도들이 북쪽 사마리아와 소아시아 지방까지 흩어졌습니다. 분봉왕 헤롯은 아주 잔인한 폭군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목을 쳐서 아내인 헤로디아에게 바치기도 했던 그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의 정치적인 지지를 얻기 위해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고 베드로를 투옥시키기도 했습니다. 사도 중에 첫 순교자가 나온 겁니다. 흩어진 성도들은 흩어진 곳에서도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며 예수님을 자랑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추종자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도들을 박해하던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자랑하고 전했습니다. 바울은 과거 자신의 행동, 예수님과 성도들을 죽이고 박해했던 것을 만회하려는 듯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그는 유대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인 지역을 돌아다니며 사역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자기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했던 것처럼 바울도 자신의 과거를 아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처음부터 바울의 회심을 의심하는 성도들로부터 환영받지 못하고 고독하게 사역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곳곳에 신앙 공동체 교회를 설립하자 유대교 지도자들이 바울이 돌아다니는 지역을 따라 바울을 음해하고 복음 사역을 방해하려는 목적으로 유대교 추종자들을 파견하여 이방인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종교 추종자들의 방해와 박해로 인해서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움과 고난을 겪었지만 신앙 공동체는 계속해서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수도는 이탈리아 반도에 있는 로마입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지로 인구가 백만 명이 넘는 대도시였습니다. 지금도 백만 명이면 큰 도시인데 이미 그때 당시에 백만 명이 넘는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유대인들도 약 오만 명 정도 로마에 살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대인들은 비록 그리스어를 사용했지만 회당을 중심으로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특별한 그리고 고집스러운 신앙생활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로마 사회에서 별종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아시아 지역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심한 유대인들과 로마 국민들 중 일부가 로마로 이주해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이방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독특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유대인들보다 더 독특했습니다. 정통 유대교를 신봉하는 유대인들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성도들 사이에 알력이 생겼습니다.
결국에 주후 사십구 년에 글라디우스 황제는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쫓아냈습니다. 그때 추방당한 사람 중에 바울의 든든한 후원자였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뒤에 네로 황제가 등극하고 오십사 년에 추방령이 해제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또 크리스찬 성도들이 로마로 많이 귀환했습니다. 오십 년대 중반부터 이방인들 성도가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로마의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이방인들이 주류가 되었습니다. 유대교인들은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식탁 공동체를 이루며 교제했습니다. 로마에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인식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먼저 정착했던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이단으로 규정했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그 신앙 공동체를 동방 유대교의 아류, 이단 중에 하나로 취급했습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사람을 잡아먹는 기괴한 집단으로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육십사 년에 네로 황제는 로마 도시 개발을 위해서 도시 일부 지역에 불을 지르는 로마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네로 황제는 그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렸고 그때부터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와 학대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경건한 삶을 통해서 많은 로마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 공동체에 합류했지만 네로 황제 이후로 교회에 대한 박해도 그만큼 증가했습니다. 길거리에는 기독교인들을 십자가에 매달아서 기름칠을 하고 불을 붙여 가로등처럼 세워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콜로세움 경기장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굶주린 사자들의 사냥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박해를 견디다 못해서 땅속에 카타콤이라는 굴을 파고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굴 속에서 죽어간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박해를 피해 로마를 떠난 사람들도 있었는데 가는 곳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며 신앙 공동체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로마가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했던 이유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로마의 전통 문화를 거부하고 로마의 신앙 체계를 거부했고 로마의 체제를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에드워드 기본이라는 분이 로마 쇠망사라는 책을 지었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관습과 교육의 신성한 유대를 끊어놓았고 국가의 종교 제도를 침범했으며 선조들이 진리로서 믿고 신성한 것으로 숭배해온 것들을 건방지게도 멸시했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정과 도시와 지역의 미신들을 모두 멸시하며 거부했다. 그리스도인 전체가 뭉쳐서 로마의 신들, 제국의 신들, 인류의 신들과 그 어떤 친교도 거부한 것이다. 이러니 그리스도인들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사회의 아주 작은 소수 집단이었습니다. 권력도 없고 힘도 없는 주변인 마이너리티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놀라운 성령과 사랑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온갖 모함과 오해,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성도들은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고 필요하다면 기꺼이 죽음을 택했습니다. 바울은 세계 문명의 중심지이자 그리스도인에 대한 박해가 극심했던 이 로마를 방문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려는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까닭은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을 나누어 주어 여러분을 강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박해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신앙 공동체를 지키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에 나오는데 또 같이 읽어봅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시작. 그래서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로마 성도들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빚을 졌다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모여들었던 사람들에게 복음의 빚 갚기를 원했습니다. 이 말씀을 한 뒤에 바울은 성도들에게 그들이 온갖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 간결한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한 번 더 봅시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능력 그 자체이고 능력의 도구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뭐냐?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가르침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의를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통해 믿음이 시작되고 복음은 믿음을 온전하게 만듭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을 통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왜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할까요? 바울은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이야기고 당연한 이야기였습니다. 예루살렘이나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들이 복음을 위한 사도 바울의 사역과 헌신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로마에 있는 성도들 중에는 바울을 직접 만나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자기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할까요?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바울 자신이 여러 가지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로마의 성도들도 현재 당하고 있는 박해와 고난 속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오히려 복음을 자랑하며 잘 견디라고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한두 번 어려움을 겪으면 그래도 사람들이 의지를 가지고 믿음을 지킵니다. 견딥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지속되고 삶이 힘들어지면 의지가 약해지는 것이 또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할 것이 많아지면 포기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주변에서 모든 사람들이, 사회 전체가 그리스도인들을 범죄자나 비정상인 취급을 하면 믿음이 굳건한 사람도 위축되고 스스로 자기 신앙을 의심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믿음을 떠나는 일이 생깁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세상 어디 좋은 일만 계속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구원의 영광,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면 하나님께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 고난도 받는 것이 당연하다, 특별하게 여기지 마라, 이 말입니다.
복음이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니까 로마 성도들도 잘 견디라고 지금 당부하시는 겁니다. 고난이 계속 오겠지만 복음과 신앙 때문에 받는 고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영광스러운 삶이니까 함께 복음을 붙들고 힘내자고 지금 로마 성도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가 사회의 손가락질을 받으며 비난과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는 어려운 시절입니다. 물리적인 박해는 없지만 복음의 수혜자요 증인인 된 교회 성도들의 자랑스럽지 못한 행실로 인해서 교회와 복음의 이미지가 많이 실추되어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교회를 지속적으로 폄하 왜곡하고 사회가 교회를 외면하고 무시하여서 전도가 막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살아야 할 것 같은 풍조조차 나타나고 젊은이들이 교회를 등지고 있는 이 시대에 사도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보냈던 그 격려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주신 예수님 자체이며 그분의 가르침입니다. 죄로 죽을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서두에서 봤던 여론조사에서도 드러난 것처럼 복음을 전달하는 우리의 삶을 절제하고 탁월한 윤리와 도덕으로 무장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보여줍시다. 복음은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자랑하십시오. 우리가 희생하면 복음이 빛이 납니다. 우리가 희생하면 교회의 명예가 회복됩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의 장애물이 아니라 거룩한 복음의 전달자가 되도록 예수님과 복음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도록 삽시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자랑스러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